탁구대 위에 짧은 공을 처리하는 기술들은 현대 탁구에서 선제를 잡기 위한 매우 중요한 기술로 인식되고 있다. 아무리 다른 공격 기술 등이 뛰어나도 짧은 공을 처리하는 기술이 미숙하면 웬만해선 유리한 위치를 점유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기술들이다.
푸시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백스핀을 걸려서 오는 걸 다시 이제 라켓을 눕힌 상태에서 같이 백스핀을 줘서 짧게 넣는 기술을 이제 푸시라고 하고 있거든요.
네. 예.
볼이 이제 내 코트에 왔을 때
네.
오른쪽 다리가 테이블 가까이 가서 최대한 볼과 라켓이 가깝게 갈 수 있도록, 그리고 라켓 면이 딱 이제 뭐 스트로크나 뭐 이런 거는 라켓 면을 이런 약간 숙여서 했었는데 푸시 같은 경우에는 라켓 면이 하늘을 보도록 해서 가서 스윙을 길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가서 손목으로 공 밑을 친다는 기분으로 오른쪽 다리가 앞쪽으로 가서 팔을 뻗지 말고 가까이에서 밑을 쳐준다는 기분으로, 아래를 쳐준다는 기분으로 다리가 최대한 가까이 가서, 이게 너무 이렇게 숙여버리면은 네, 백스핀이 먹어오는 경우니까 바로 네트 하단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나가면. 네. 네. 하늘을 보도록. 네. 네, 앞쪽으로. 네. 아래를 쳐준다는 기분으로. 네트에 걸려버리는.
그래서 다리 가까이 가서 밑을 쳐준다는 기분으로, 스윙이 길면 안 되고, 스윙이 뒤에서 길면 안 되고 몸 앞에서 짧게, 짧다, 짧게, 짧게.
네.
탁구는 항상 다음 준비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하고 나서 제자리, 하고 나서 제자리.
네.
자세도 이렇게 다리만 숙이고 허리는 이렇게 뒤로 받쳐지면 안 되고 항상 숙여진 상태에서, 항상 상대가 왔을 때 약간 좀 저돌적인 그런 위압감을 줄 수 있게끔 자세를 숙이고 움직이면서.
네.
쉐이크 핸드 포핸드 푸시는 포핸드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다가 날아오는 공에 맞춰 라켓 핸드, 즉 오른쪽 발을 내밀며 타구하게 되는데 타구 후 다시 원래 위치로 빨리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다. 라켓면은 위를 보도록 하고 공을 그 위에 올리듯 하면서 앞으로 밀어내는 것이 포인트다. 라켓면이 열리는 정도는 날아오는 공의 회전량이나 공의 높이에 따라서 조절하도록 한다. 중요한 것은 급격하게 라켓면의 각도를 바꾸지 말고 서서히 바꾸어 가야 한다는 것이다. 임팩트의 위치는 기본적으로 공의 가장 아랫부분을 목표로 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아랫부분이 되지 않고 약간 위쪽이 되는 경우가 많다. 타구점은 기본적으로 정점이며 공의 아랫부분을 노리고 라켓이 앞으로 나아간다는 느낌이 되어야 좋은 푸시가 될 수 있다.
이게 뭐 마찬가지로 다른 포핸드 자세와 같이 이제 공만 백으로 와서 백으로 스윙한다는 것, 다른 뭐 크게는 별 차이는 없고요.
네. 네.
이제 몸이 백사이드로 오니까 몸이 백으로 가서 팔을 굽히고 약간 들어준다는 기분으로 가까이 가서 똑같이 이제 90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포핸드 같이 숙이고 그대로 화에서 그대로 백으로 와서 들어준다는 기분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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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다리가 들어간 상태.
앞으로 가면서 살짝,
그렇죠. 살짝 가까이 가서 살짝 공 가까이 가서 밑부분을, 그렇죠.
살짝 밀어주고, 맞죠?
밑부분을 친다는 기분으로. 그리고 라켓도 똑같이 하늘을 향하게 해서 짧게, 스윙은 대체적으로 짧게.
네.
아무래도 무조건 이제 이게 오른발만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왼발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공이 이제 아주 이제 네트 근처 이쪽 사이드로 갔을 때 오른발이 나가버리게 되면은 치고 나서 아무리 빨리 빠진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화로 쳤을 때 따라갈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넓어져 버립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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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기에는 너무 힘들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쪽 화 코스가 너무, 비게 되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왼발에 가서 하고 다시 또 원위치 하고 원위치.
예. 여기서 이렇게 가기에는, 예.
페이크 핸드 백핸드 푸시 또한 포핸드 푸시와 마찬가지로 라켓 핸드 쪽에 발을 내밀면서 동시에 공의 아랫부분을 노리고 라켓이 앞으로 나아간다는 느낌이 되어야 좋은 푸시가 될 수 있다.
페이크 핸드 같은 경우는 백핸드 푸시, 화핸드 푸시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 penhold 같은 경우 예전에 옛날 분들은 백핸드 푸시 해갖고 화핸드 푸시를 이런 식으로 하셨는데,
네. 네. 네.
지금은 거의 구분이 없이 그냥 이렇게 세우신 상태로 그대로 백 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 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대 선수한테 공격을 안 주기 위해서 네트 앞에 짧게 줘야 되기 때문에 이 라켓하고 이 몸이나 자세 같은 게 멀면 안 되고요.
네. 네.
최대한 가깝게 들어가서 허리도 숙인 상태에서 다리도 가깝게 네트 앞에 들어가서 볼이 있으면 여기서 최대한 가까운 데서 네트 앞에다 가볍게 이 팔이 이렇게 멀면은 안 되고요.
네.
최대한 가까운 데서 약간 빠른 박자로 네트 앞에서 뜨지 않게,
푸시 동작을 취하고,
예. 이렇게 하다가 조금만 이제 기회가 되면 먼저 공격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거는 옛날 방식이고요.
아, 네.
이런 식보다는 그냥 화에서 하는 것처럼 똑같이 이런 식으로 세워서.
음,
백스윙은 기본 자세에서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자리를 잡고 동시에 어깨를 살짝 앞으로 내미는 것은 쉐이크핸드, 백핸드 푸시 동작과 동일하다. 포핸드와 백핸드 구분 없이 라켓 끝부분을 밑으로 향하게 하고 라켓을 가슴 쪽으로 살짝 끌어당겨준 후 앞으로 밀듯이 스윙한다. 펜홀더의 푸시는 팔꿈치가 뒤에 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가는 직선 운동에 의한 타법이다. 스윙 시 오른쪽 어깨를 낮게 유지하여 몸을 최대한 가깝게 가져가서 타구해야 하며 라켓면은 적당히 열어주고 임팩트 시 라켓을 비교적 단단하게 잡아 면을 안정시켜주는 것이 좋다. 공의 아랫부분을 임팩트하되 아래에서 위로 쳐올리지 말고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야 한다. 상대적으로 푸시 기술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구사하면서 또한 회전이 강하게 걸리고 적절한 위치로 낮게 깔려 들어가는 푸시를 구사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